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운동은요, 바로 복근 킬링 파트 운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 복근 운동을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서 어, 집안에서 좀 많이 찌뿌둥하고 그랬었던 우리 복부 운동, 복부를 다시 바로 잡아줄 수 있게끔 복직근이랑 외복사근 그리고 하복부까지 같이 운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같이 짧게 설명을 하면서 그 다음에 같이 복근 운동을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요. 무리하지 마시고 너무 무리하게 하신다면은 다음날 목이, 목이랑 배가 많이 땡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수준에 맞게끔 조금씩 조금씩 제 개수의 반부터 시작을 하셔서 몇 번 익숙해지신다면은 그 다음 이제 제 개수만큼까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매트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매트 위에 누워서 이제 복근 운동을 시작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우선 어, 조금 복부 운동을 거의 안 하셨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내려놓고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복부 운동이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리를 올려주셔도 됩니다. 자, 자, 저는 다리를 올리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턱은 계속 하늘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턱만 앞으로 이렇게 내주셔도 됩니다. 절대 목을 아래쪽으로 꺾거나 그다음에 뒤쪽으로 늘어뜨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올라오면서 호흡을 내쉬고요. 다리는 살짝 올려줄게요. 준비 시작. 후, 손 모양 같이 따라해 주세요. 둘, 내려가서 어깨 닫고 셋, 어깨 닫고 넷, 다섯, 후, 여섯, 어깨 다 닿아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살짝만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까지 닿게 한번 해볼까요? 아홉, 스물, 하나, 둘. 자, 시선은 사, 상방 사십오 도 방향으로 셋, 넷, 발끝을 바라보는 게 좋겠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네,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쉴 때는 다리를 양쪽으로 이렇게 늘어뜨려줘서 복부를 이완시켜주면서 복부가 아파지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후, 호흡 내쉬면서 좌우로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자, 복부도 이렇게 마사지 좀 해주시고 내 손가락으로 복부에 힘을 주지 말고요. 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스물이요. 또 잠깐 쉴게요. 후, 호흡 내쉬고.
다시 후 호흡 내쉬어주면서 복부를 또 다시 부드럽게 풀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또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어깨 다 붙이고 셋, 가슴 넓게 해줬다가 넷, 다섯, 여섯, 후 호흡 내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스물. 좋습니다. 또 다시 배 쭉 늘려주시고, 아이고 마이크가 계속 <laughs> 흘러내려오네. 다시 후 호흡 내쉬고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복부 운동할 때 목이 많이 좀 당기시는 분들은요, 그 당기는 목 주변 부위를 이렇게 엄지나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마사, 마사지 해주면서 앞쪽에 이제 목빗근이 많이 약해져 있으신 분들, 아니면 목을 지나치게 앞으로 꺾어주시는 분들은 이 목빗근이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처음에는 열 개를 했을 때 목이 아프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스무 개 했을 때 아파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점점 점점 이제 앞쪽, 앞쪽에서 받쳐주는 힘, 그리고 당겨주는 힘을 같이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마지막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팔꿈치 붙이고 일곱, 가슴 넓게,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또 다시 스트레칭 해주고요. 후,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이요. 희한하게 이 스트레칭을 하면은 복부 운동하고 바로 아픔이 사라지지 않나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아버지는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천재. 자, 이제 이번에는 외복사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팔을 이렇게 딱 잡아주세요. 아니면 팔을 이렇게 잡아주셔야 되고요. 손바닥이 한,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되고, 손등을 바라보게 해주셔야 되고, 그, 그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팔꿈치를 무릎 쪽에다가 터치를 해주는 겁니다. 후, 셋, 후, 넷, 후, 다섯. 내려갔다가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오케이, 됐습니다. 또 잠깐 쉬면서 스트레칭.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마이크 때문에 잘 안 되네. 이거 마이크를 이렇게 놔야 되겠네요. 자, 어, 배가 이제 당기기 시작하죠, 막. 지금은 이제 크로스를 해주면서 여러분들의 외복사근에 대한 개입도 같이 이루어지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물론 복직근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올려주시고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오케이, 됐습니다. 또 스트레칭이요. 아이고, 나도 이제 땡기기 시작하네. 개수는 저를 안 맞춰주셔도 됩니다. 저보다 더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보다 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만큼까지만 저를 따라오시고요. 그 다음에 그 목표 개수를 정해서 이제 아, 데이브 선생님 정도까지는 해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목표를 잡고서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정, 안정적으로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몸을 비틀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반대쪽 팔꿈치 이용해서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시 또 스트레칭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들이 여기 상복부 위주로 엄청 엄청 땡겨오는 걸 느껴지시죠? 장난 아니죠?
후, 자, 이제 외복사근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을 이렇게 골반을 살짝 돌려서 몸을 옆으로 비스듬히 눕혀줄게요. 그리고 아까처럼 팔을 이렇게 똑같이 들어주시고 그대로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 내, 내 몸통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고 골반만 옆으로 살짝 움직여 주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몸을 비틀 필요도 없이 그냥 내 몸은 정면, 골반은 왼쪽으로. 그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다시 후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힘이 느껴져야 돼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자, 반대쪽이요. 지금 한쪽 끝난 거예요, 한쪽. 자, 이제 골반을 오른쪽으로 틀어주고 다리는 이제 비스듬하게 자연스럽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호흡 내쉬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선은 대각선 방면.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이걸 점점 하실 때 목에 힘이 빠져서 내려갔을 때 고개가 이렇게 뒤쪽으로 내려가서 머리를 찔, 찔 정도로 고개를 뒤쪽으로 이렇게 턱을 들어버리면 안 됩니다. 계속 요거를 유지하고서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목이 더 아파집니다, 여러분. 자, 이제 외복사근에도 자극이 오기 시작하죠. 저는 계속 누워서 얘기를 하려니까 목이 계속 <laughs> 잠기네요. 자, 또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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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반대쪽이요. 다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아홉, 열, 하나, 둘, 어깨 붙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 잘하셨어요. 자, 호흡 내쉬면서 좌우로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좀 움직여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목도 같이 마사지 해주시고요. 자, 부드럽게 여러분 쇄골뼈 위에 지금 되게 단단하게 굳어져 있는 여러분들의 목빗근이 있을 겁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아주 지그시 세게 누르면 안 됩니다. 그쪽에는 혈관이 흐르고 있어서 그 주변에는 혈관을 잘못 누르면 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딱딱한 근육만을 부드럽게 이렇게 손을 돌려가면서 마사지 해주시면은 앞쪽 목이 당기는 거를 많이 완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아이고, 자, 이번에는 이제 고개 드는 동작 아니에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리를 이렇게 딱 붙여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이렇게 기역자를 붙이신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무릎을 좌우로 움직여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흔들어 줘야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지금 이 동작을 할 때 측굴이 있으신 분들, 골반이 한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 있죠? 반대쪽 동작이 엄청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올라간 쪽 골반 쪽의 동작은 되게 쉽게 이루어지실 건데 안 올라가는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왼쪽이 안 올라간다. 그럼 왼쪽은 뭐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반대쪽은 아주 가볍게만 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측굴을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도 이 동작을 시키거든요. 근데 물론 같이 회전 운동, 우리, 우리 전, 저번 시간에 배웠었던 그 회전 운동을 같이 해주면 훨씬 더 좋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붙여주시고, 자, 좌우로 또 흔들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엉덩이도 같이 흔들어야 돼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또 잠깐 쉬고요. 아, 여러분들의 아랫배 좌우 쪽에 아주 뭔가 묵직한 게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을 하죠, 여러분. 이거를 유산소 운동을 하고 나면, 이렇게 복근 운동하고 나서 그 다음 스트레칭을 하면 그렇게 기분이 좋을 수가 없어요. 막 몸이 막 날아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딱 일어섰을 때 몸은 단단하게 뭔가 이렇게 내 배 쪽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참 정말 복근 운동을 마무리를 하면 참 기분이 좋죠.
자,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앉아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앉아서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정면을 봐, 보고 해볼까요? 자, 이렇게 정면을 보고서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자, 앞바다리를 하고 나서 이 상태에서 골반을 하나씩 이렇게 들어줄 겁니다. 근데 몸의 차중이 이렇게 많이 삐져나가서는 안 돼요. 가운데서 어깨가 춤을 춰야 됩니다. 이렇게. 자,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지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다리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준비하시고요. 자, 팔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어깨 춤을 추는 건데 어깨만 움직이지 마시고 골반을 같이 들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여러분. 복근 운동 꽤 많이 하셨죠? 물론 이거 말고도 지금 여러 가지 다 있겠지만 일단은 요거를 어느 정도 성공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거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한 번에 너무 무리하게 하게 되면은 다음날 자칫하면 잘 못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운동을 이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할 때쯤 그 다음 복근 운동을 제가 준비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앞으로 천천히 코브라 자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매트 위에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손바닥을 어깨 위치에 수직 방향으로 그대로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천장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허리가 너무 당길 때까지 허리를 뒤집으면 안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시요. 후, 다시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복근 운동을 할 때 우리 굴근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굴근도 같이 함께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허리에 만곡도는 그대로 유지를 하시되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몸을 그대로 앞으로 가지면서, 자, 허리는 꺾어주면 안 됩니다. 많이 몸도 그대로 앞으로 나가주고 여러분들의 허벅지 앞쪽 굴근 위쪽이 이쪽이 스트레칭이 되는 걸 느껴주면서 앞으로 나가주셔야 됩니다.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지금 저, 저처럼 팔꿈치에다가 이렇게 손을 기댄 상태에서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옆으로 몸을 기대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반대쪽 해보도록 할게요. 후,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몸 앞으로 기대 주시고 허리 꺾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우 시원해. 셋, 넷, 다섯. 그리고 천천히 호흡 내쉬면서 옆으로 몸을 쭉 기대주세요. 하나, 어우 시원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굽히지 마시고 쭉 펴서 아홉. 오케이, 됐습니다. 아이고 시원해. 자, 여러분들 오늘 복근 킬링 파트 운동 어떠셨습니까? 할만하셨죠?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제가 만약에 스무 개를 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열 개 아니면 다섯 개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제가 다음 세트 넘어갈 때 그때 또 따라 하시면서 열 개, 다섯 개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레벨을 올려주시다 보면은 이제 이게 하루가 쌓이고 그 다음은 더 이제 한두 개 정도 더 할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다섯 개를 더 할 수 있게 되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개수가 많이 채워지셨을 겁니다. 근데 또 너무 복근 운동만 하면 안 되겠죠. 복근 운동을 했으면 여러분들의 뒤, 뒤쪽 근육도 같이 다스려 줄 수 있는 그런 운동도 함께 해주셔야 앞뒤 좌우에 대한 밸런스를 잘 맞춰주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드리고 발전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